깜짝 퀴즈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똑같은 다낭성 난소 증후군에 2년 이상의 무월경이 지속되고 있는 분입니다. 어느 쪽이 생리주기 회복이 빠를까요? 답은 B입니다. 관심 유발을 위해 퀴즈 형식을 빌렸지만 이 내용은 이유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편의상 좌측을 A, 우측을 B라고 하겠습니다. 체중 숫자로만 보면 A는 50kg이 덜 나갑니다. 실제 체지방량의 절대적인 수치도 A가 20kg이 덜 나갑니다. 체중과 체지방이 적지만 체지방률은 A가 3.6% 더 높습니다. 체지방률이 3%대는 큰 차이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막대 그래프만 봐도 알 수 있듯이 근육량에서 절대적인 차이가 납니다. 이 근육량의 절대적인 차이가 나는 이유는 바로 과거력입니다. A는 다이어트로 체중 기복이 잦았던 사람입니다. 체중이 늘고 줄어들 때 근육량 관리를 하지 못했고, 체중이 줄면서 근육량이 줄고 늘어날 때 지방량만 늘어난 악순환을 두세 번 정도 반복하고 난 후로는 이전처럼 다이어트를 해도 체중 조절이 되질 않습니다. 반면 B는 체중의 기복이 별로 없었습니다. 식이 조절하는 다이어트도 별로 해본 적이 없죠. 그래서 가지고 있던 근육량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날짜를 보면 알겠지만 거의 비슷한 시점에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결과를 말씀드리면 B는 치료 시작하고 바로 다음 달부터 생리주기를 회복했고 이후로도 주기의 규칙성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반면 A는 아직 생리주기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A분은 근육량을 늘리기 위한 고군분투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 몇 킬로 빼면 생리해요? <laughs> B의 분이 체중을 빼서 생리를 했을까요? B의 분은 치료 중에 체중 변화가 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생리주기는 회복했습니다. 물론 체중을 줄이면 본인의 만족도는 좋아지겠지만 치료 목표가 생리주기라면 체중을 몇 킬로그램 빼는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3, 4kg을 줄이더라도 어떻게 줄이느냐와 어떻게 유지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극단적으로 비교되는 케이스라 이목을 끌기에도 좋은 면도 있지만 사실 이 케이스로 궁극적으로 말하고 싶은 내용은 내 몸 상태와 과거력, 체성분의 내용을 복합적으로 살펴 치료의 방향을 결정해야 한다 입니다. 이것이 이번 퀴즈의 정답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A와 B 두 분의 몸 상태는 사뭇 달랐고 당연히 사용하는 처방과 생활관리 방법도 다릅니다. 체중이라는 숫자에 현혹되지 마시고 내 몸 상태가 어떤지 살피는 것이 먼저입니다.